오늘은 어떤 대리점이 기다리고 있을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KCC MC 비타민C 이용열C CCCC 이용열입니다. 반갑습니다. 타임머신 좀 하나를 늘려봤어요. KCC 컨텐츠 보는데 되게 잘생긴 분이 나오더라고요. 화가 나게. 위기감 좀 느껴져가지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기로 좀 마음을 먹었습니다. 얼굴이 다가 아니잖아요.
KCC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팀 최프로입니다.
자, 담당자님 나오시죠.
안녕하십니까. 부산영업소 건재영업팀 이태경 프로입니다.
오늘 여기 보이는 바로 앞에 있는 이 KCC 창호가 부산 경남 지역의 작은 거인으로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왜 그런 건가요?
우선 제가 온더블럭 과거 촬영을 좀 보면 이제 큰 규모의 창호 대리점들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전국에는 작은 대리점도 분명히 많을 뿐더러 작지만 많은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준창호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럼 바로 들어가서 대표님도 만나보실까요?
네, 만나보시죠.
네, 가시죠. 빰빠밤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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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 일어나세요. 와, 작지만 강하다상. 귀하는 작지만 강한 KCC 대리점을 운영하며 부산을 대표하는 업체로 성장시키고 KCC 발전에 기여하였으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회사에 딱 어울리는 상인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가 지금 자랑할 게 한두 개가 아니라고 들었어요. 많아요?
뭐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네.
저는요, 눈으로 보기 전에 믿을 수가 없어요. 제가 가가지고 직접 확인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바로 가시죠.
네.
어딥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아니에요? 어디에요? 아, 여기가 이제 그 공장 부지군요.
네.
제가 이제 전국에 있는 KCC 대리점 많이 다녔거든요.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여기가 사실 크지는 않아요.
전국에서 손꼽힐 정도로 작은 규모일 겁니다.
야, 근데 어떻게 여기가 부산 경남에서 어마어마한 곳으로 좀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제가 잘해서?
<laughs> 근데 제가 요 소문을 들었어요. 대표님이 국가공인 기술 자격증을 취득하셨다. 요 얘기는 또 뭡니까?
별거 아닌 게 창호 기능사 이제 국가 자격인데 누구나 다 노력을 하면 딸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할 얘기가 좀 많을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좀 토크를 좀 나눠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부산에 있는 준창호라고 하고요. 전희웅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이름이 외자로 준창호 이렇게 지으셨는데 어떤 의미인가요?
일단 준창호는 저희 아들의 이름을 땄고요. 저희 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기 위해서 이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 준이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겠다. 그 열정이 여기까지 좀 느껴지는데 이 KCC 대리점을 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제 세대 때는 소녀시대가 인기가 많은데 지금은 KCC의 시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laughs> 주옥 같은 멘트를 날려주셨는데 준창호만의 특장점 뭐가 있을까요?
KCC 유통 이맥스 최초 인증 대리점이고요. 그리고 저 포함해서 전 직원들이 비흡연자입니다. 그리고 직원들이 전원 다 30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대표님도 30대인가요?
저는 40대입니다.
<laughs> 근데 일단은 유통 이맥스 클럽 부산 경남권 최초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어떻게 받으신 거예요?
제가 잘해서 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 직원들이 지금 다 눈을 시퍼렇게 뜨고 보고 있지만 결국 내가 잘해서 내가 힘써서 잘 됐다.
네, 네.
<laughs>
가이드라인을 철저하게 지키고 제품을 최대한 깨끗하게 나가는 걸 항상 얘기를 하고 최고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비흡연자로 구성되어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 직원들이 자의에 의한 거예요? 아니면 이제 압박이 좀 들어갔나요?
아닙니다. 처음부터 직원들을 구성할 때 비흡연자다 보니까 그렇게 환경을 좀 구성하고 싶어서 그 후에 직원들을 그런 식으로 다 구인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근데 사실은 제가 소비자여도 여기는 비흡연자로 구성된 직원들이 만들어낸 곳이다 하면 오히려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맞지 않습니까, 대표님?
맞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준이의 아버지이자 우리 많은 직원분들의 좀 대표님으로서 또 개인적인 좀 목표가 있다면요.
있다 보니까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안 다치고 계속 같이 오래 근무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직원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또 여기까지 느껴지는데 그 사랑하는 마음만으로는 채울 수가 없어요. 대표님이 직접 보여줘야 된다 이겁니다. 그럼 직원분들과 우리 대표님의 도전을 바로 이어가 볼 텐데 과연 오늘은 추석을 앞두고 우리 준창호 선물을 가져갈 수 있을지 바로 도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아, 그럼 오늘도 이 준창호와 함께 선물을 걸고 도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한 번씩 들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준창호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공장장 박상일입니다. 현행법 기준 30대 후반 아들 바보 박지환이라고.
아, 가까스로 만 나이 30대 후반을 접어든
네, 갓 결혼한 새신랑 이태관이라고 합니다.
아, 새신랑도 있으시고.
저는 이 회사에서 유일한 싱글 김주영이라고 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우리가 추석 특집인 만큼 전통놀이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하면 저희가 KCC 온더블럭이 아니겠죠. 공산품 제기입니다. 무난하게 무난하게 찰 수 있거든요. 전통 제기 이렇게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문제는 이 친구예요. 예측을 할 수 없는 스프링 제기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이 세 개의 제기 중에서 하나를 고르셔야 되는데 어떻게 갈 거냐면요. 제가 한 분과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대표 선수 뽑아주시죠. 막내가 갈게요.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원하는 제기 골라주시죠.
당연히.
공산품 제기로. 아, 세 개 차셨습니다. 생각보다 <laughs> 저조한 실력. 자, 우리 공장장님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아, 예.
현재 12개를 차셨습니다. 아빠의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6, 7, 8. 단 3명 만에 20개 성공입니다. 와!
오.
아니, 근데 성공은 하셨는데 우리 두 분 실력을 좀 봐야 되니까 스프링으로 실력 좀 볼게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걸로 만약에 5개 이상 찬다. 선물 바꾸기 찬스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
<laughs> 자, 실패고요. 5개 차면 바꾸기 찬스 갑니다. 준비, 어? 어! 와! 와! 하나 뽑아주시죠. 자자자, 요겁니다. 아, 믹서기가 나왔거든요.
바꾸기 잘 쓰겠습니다.
자, 바꿔요. 자, 그러면 우리 바꾸기 찬스를 얻으신 우리 유일한 미혼께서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뭐가 나왔을지.
아, 좋은 거.
갤럭시 버즈 무선 이어폰입니다. 와! 요거 누가 가져가게 되나요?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먼저 손든 사람이 임자예요. 축하드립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창호와 함께 좀 좋은 시간 보내봤는데, 아, 제가 지금껏 다녀본 이 KCC 전국 대리점 중에 가장 가족 같은 분위기. 진짜로 진심으로 즐거운 이 분위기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 우리 준창호 나아가야 할 방향 어디가 있을까요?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는 준창호가 되겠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오늘 준창호와 함께 했고요. KCC온더블록 다음에는 어디로 가게 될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CC!
제가 업무 외 시간에 전화도 많이 하고 카톡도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항상 잘 받아주고 빠른 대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도 항상 저희 제품 홍보 잘 부탁드리고 활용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